엔딩에 있어서 엔딩에 이렇게 지민이를 안고 지민이가 참 같이 끝낸다.
왜, 왜, 왜 상상 못해? 왜, 왜, 왜 상상 못해?
왠지 알려줄까? 난 너한테 메시지를 다섯 번도 못 받아봤기 때문이지.
야, 진짜 야, 누가 사람 줬냐?
야, 너가 일본에서 육포랑 오징어 되게 맛있는 거 사실 너 생각해가지고 사온 거야. 물티슈도 너 맨날 흘려가지고 야, 너 이거 잘 닦으라고 내가 물티슈도 샀는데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는 진짜
참치맛이 되었다. 신난다. 참치야 고마워. 덕분에 국산 오이는
이 가능해졌어요. 네. 다른 마을을 가보자.
저때 피곤했어.
이거 이거 쓰면서 졸렸나 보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자, 자기도 이야기하면서 작아져.
뭐라고요?
뭐 형도.
오.
야, 여기 라면 버섯도 들어가 있어. 아, 콧물 아! 아! 아, 진짜!
나가.
나가. 왜, 왜, 왜? 두 번이, 두 번이지, 두 번이지.
나가.
아, 미, 사, 랑, 해, 아, 미, 스, 사, 랑, 해, 아, 미, 사, 랑, 해, 사.
다 졌어. 야, 야, 리셋, 리셋. 아니.
우리 막창이 좋아하네요.
그래. 남준아, 어차피 넌 나랑 같이 가야 돼. 어차피 넌 나랑 같은 차야, 남준아.
정말요?
제가 봤을 때 아미들 거의.
제가 평소에 이러고.
오예, 오예, 오야.
이거 진짜 나 이거 못 보여줍니다. 이거 형이 하자 했어요. 다 이겼는데 아쉽게도 이 지민이가 너무 일찍 끝날까봐 이렇게 제가 봐줬어요. 봐줘가지고 제가 결과적으로 지게 됐는데. 살려주세요.
그럼 제가 팬비트 십육 비트 아세요? 십육 비트?
자, 여러분들. 자,
네, 이 친구 시끄러워요. 팬비트예요. 아니 뭐 잘하지도 못하면서 한대.
어머 어머.
검사 안 했어. 와, 대박이다 무슨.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일 등부터 오 점씩 차등으로 점수가. 조용히 좀 하세요. 이
극대노 극대노.
너 나가!
극대노.
야, 밖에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Jin 형한테 먼저 지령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말을 똑같이 말하세요. 나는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카메라 원샷 보고 윙크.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슈가 형.
아니 귀 빨개지는 컨트롤한단 말이야?
지령 내리겠습니다.
야, 지민아.
어? 형, 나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줄 거야?
도와주지. 슈가 제이홉 지민 거다.
아니 비켜봐 좀.
이거 봐. 슈가가 없잖아.
아이, 아 태형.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슈가 제이홉. 아, 자, 나, 야, 지민아 한 번만.
아, 아, 나 먼저 형 했잖아.
아, 야, 나 안 했어.
어, 형, 왜, 왜, 왜. 아니, 뭐, 뭐, 빨리
아, 슈가 제이홉 지민인데 지민이가 가잖아.
자, 안고, 안고. 도도하게, 도도하게, 부끄러워하며, 조금 부끄러워하며. 근데 표정은 좀 울상.
야, 너무 많잖아. 왜 하나만 해.
아니, 포즈는 토끼처럼. 그래서
징을 놀랍도록 세게 치면 무엇인지
어메이징? 아, 이런 거 네가 답을 말하면 어떡해. 아, 선 넘네.
소가 막 구경하고 있어.
이거 어떻게 떼는 거예요?
뭐냐 이거?
안 되죠. 왜 이게 막혀 있어요?
왜 장갑을 막아놓은 거예요? 선생님, 이 장갑은 왜 막혀 있는 건가요?
야, 내 속도 막힌다 인마. 나 혼자 하고 있잖아. <laughs> 왜 나한테 이 둘이 붙은 거야?
숙소에서 가끔 저러고 놀거든요, 애들이. 침대에 누워서 자, 자거나 쉬고 있을 때 저랑 슈가가 둘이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 쟤네 어떻게 조용히 시킬 방법 없냐 이러고 있어요, 둘이 침대에.
잡으러 왔다. 오케이, 이러고 문 안 열어준다. 이러고 문 안 열어준다.
자, 오늘부터 이제 자, 지민, 제이홉, 제이 삼 대의 시작됩니다. 삼 제, 삼 제.
삼 제, 야,
오늘 오늘의 방송은 제이홉이 팝핀 댄스를 보여줄 거예요.
석진 생일 브이앱. 야, 야, 너 때문에 진짜.
아니,
어, get it, get it, get it. 아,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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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뭐야 뭐야 뭐야. 니 랩? 예. 정말 비리.
비리.
예. 내 랩은 like Jay-Z.
Oh my God!
물엿이래. 야,
아니야, 저거 저 너무 묽잖아. 물, 물엿치고는.
끈적끈적한 게 물엿이야. 끈적끈적한 거.
끈적끈적한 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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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아, 아. 이거, 이거.
설탕 한 스푼. 내가 조용히 해.
아니, 지령하는 사람한테 조용히 하라고 어떻게.
아, 이게 물엿.
그거 물엿이야?
야, 오지야, 와.
영어가 마음의 안정을 찾, 찾게 해준다.
Now we guy jale and eon ina neo yasio.
누가 그런 말 했어요?
안녕하세요.
방금 누가 안정을 준다 그랬어요.
자, 다시 한 번만요.
Now we guy jale and eon ina neo yasio.
나위가 뭔데 나위가?
거창에 서울랜드 없잖아.
말하지 마라 입에서 때 나온다 막.
야,
말하지 마라 입에서 때 나온다 막.
야,
야! 야, 야, 이거 진영이야.
자, 정국이.
야, 이거 진영이야.
자,
오, 육, 칠, 팔, 구, 십. 진영이야.
야, 들고 와, 들고 와.
야, 잠깐만, 태형아.
진영, 진영.
와, 소름 진짜. 나, 난 진영을 믿지 않았었어.
대박이다.
나는 진영을 믿지 않았었어.
리튬, 수산화 나트륨,
과산화 나트륨. 이게 뭐야? 그런 거 없어.
지르코늄, 아인슈타인륨. 내가 어?
아인슈타인륨은 뭐야?
아인슈타인륨이라고 했어요.
그래?
예.
좋은 륨이네.
예.
그래. 해.
되게 빠르네.
어.
야! 뭐, 뭐, 뭐 했는데? 형 방금 형 여인 천하 같은데요?
있으면 사람을 너무 몰아가지 말고 증거대로 천천히 한 명 한 명 몰려간 사람도 얘기를 좀 들어주고. 비슈가 지민이라니까. 비슈가 지민이라고. 비슈가 지민이라고.
오케이. 자, 뭐 이거 누가 이긴 건가요? 방탄.
말도 못했는데 만 원만 주시면 안 됩니까?
그래, 솔직히 만 원 줘라.
난 진짜. 어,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니까.
진짜 너무 미안해.
하나만 더 줘라. 야, 솔직히 이거, 솔직히 이만 원.
이만, 이만.
그래, 그러면 세 개로 나누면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